안녕하세요. 지금 혹시 사는 것의 이유를 모르셔서 너무 힘이 들지는 않으신가요? 삶의 이유를 찾지 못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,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셔서 삶이 무겁고 너무 힘들지는 않으신가요? 우리 삶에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그것만으로 우리가 그 무엇을 이루지 않아도, 그 어떤 의미를 찾고자 노력하지 않아도 우리의 삶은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유가 있습니다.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살아가는 이유와 의미를 찾아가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렇지만 다른 사람들처럼 대단한 목표를 가지지 못했다고 해서, 또 엄청난 가치를 실현하려고 하지 않는다고 해서 당신이 살아가는 이유가 없거나 당신이 살아갈 이유가 없거나 당신의 삶이 가치 없는 것은 아닙니다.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것에, 살아남는 것에 좀 더 집중하고 살아가다 보면 여러분 손 안에 내가 살아가는 이유, 내가 살아가는 의미, 내가 살아가고 싶은 방향, 내가 만들어가고 싶은 세상을 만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어쩌면 무엇을 이루려고 하기보다는 어쩌면 그것을 찾는 게 여러분의 삶의 이유이자 의미일지도 모릅니다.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어떤 목적지를 정하고 그 목적지를 향해서 목표를 정하고 달려가야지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. 사람마다의 삶의 모양새와 삶의 무게감은 다릅니다. 모두가 다 다르게 살아갑니다. 여러분의 삶이 다른 주목받는 이들처럼 크고 빛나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 가슴 속에만 빛나고 있는 별이 절대 작거나 초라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 별이 지금은 도시의 네온사인 때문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여러분이 가만히 집중하고 들여다봐 주면 그 별이 빛나는 날이 올 거예요. 그 별이 어떤 모양이든 어떤 색깔이든 어떤 깜빡임을 가지고 있든 그것이 여러분의 별입니다. 여러분이 찾고자 하는 별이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고 동그랄 수도 있고 네모날 수도 있습니다. 모든 별이 다 별 모양일 수는 없어요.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모습 그대로를 인정해주고 여러분 있는 그대로를 가치 있다 여겨주시면 어느 날엔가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 가슴속에 별이 빛나는 날이 올 겁니다. 저는 그것을 믿고, 그리고 여러분 한 명 한 명 한 명이 모두 자신의 별을 빛낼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별을 찾으시고 그 별이 빛나는 순간이 오신다면 저에게 한마디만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어떤 삶이든 의미 없는 삶은 없고 어떤 삶이든 이유 없는 삶은 없습니다. 다른 사람들의 삶에 견주어서 비교해서 내 삶을 평가할 필요 없습니다. 여러분, 살아있는 것만으로 여러분의 삶은 충분히 이유와 의미가 있습니다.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. 그러니 부디 오늘 살아갈 이유와 의미가 없어서 삶을 유지할 힘이 생기지 않으신다면 그 이유를 찾기까지 조금만 더 삶을 유지시켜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대단한 삶이 아니어도 되고 화려한 삶이 아니어도 됩니다. 우리 있는 그대로, 있는 모습 그대로 충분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한 주 동안 살아내시느라고 정말 모두 애쓰셨고 고생하셨습니다. 여러분들의 별이 빛날 수 있기를, 그리고 그 빛나는 별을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하고 찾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